홍익 대한민국 힐링 캠페인. 매일 오후 세 시 삼 분 힐링 명상과 하루 세 명 힐링 핸즈로 대한민국을 힐링하세요. 전 국민이 함께하는 오후 세 시 삼 분 힐링 명상 시간입니다. 편안하게 자리에 앉습니다. 긴장된 목과 어깨에 힘을 빼고 허리를 펴니다. 두 눈을 감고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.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당신은 지금 사랑하는 사람과 평온한 들판에 앉아 있습니다. 음악에 몸과 마음을 맡깁니다. 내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행복해집니다. 나와 가족, 주변, 대한민국이 모두 행복해지는 상상을 하면서 힐링 에너지를 보내주세요. 좋은 상상만으로도 치유가 되고 사랑이 전달됩니다. 이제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매일 오후 세 시 삼 분 명상으로 대한민국을 힐링하세요.